네, 안녕하십니까. 국방부 근무지원단 군악대대 일병 고우림.
일병 김지훈입니다.
반갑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희가 이제 국방부 군악대대에 이제 입대하여서 이렇게 일병으로 지금 계속 이제 이어가고 있는데 행사도 많이 하고 저희끼리 또 추억이 또 벌써부터 많이 쌓인 것 같은데 저희가 사회에 있을 때는 우리 지훈 일병과 뭔가 많은 걸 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
네. 예. 많이 쌓였죠. 많이 쌓였죠. 네. 맞습니다.
네, 뭔가 방송에서 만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못했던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병무청에서 이렇게 컨텐츠를 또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면서 지훈 일병과 이렇게 또 하나의 추억이 또 생기는 것 같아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저도 어젯밤부터 설레서 잠을 못 잤습니다.
군인 잠 잘 잤을 것 같은데 요즘 우리 지훈 일병은 군 생활을 좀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
조금 더 건강해진 것 같습니다. 군생활을 하면서 좀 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
저 또한 사실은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고 네.
요즘 엄청 거대해지셨어요.